라인 잽니까? 왜 째는 소리가 없지?
쬐는데 쬐요.
많이 째요?
물체가 소리가 작아서 그래.
아, 그래요?
어. 저기 뛴다.
쭉 차고 나가는 소리 못 들었어요.
저기 있다, 저기 올리한다.
예. 아직, 아직, 저거 아직 안 올라왔어요.
오, 좋아, 좋아.
방어다. 자, 좋아, 좋아. 우리 손가락 다쳤지만, 야. <laughs> 어, 저, 저, 어이, 깜짝이야.
방어, 방어.
야. 다르시구만요. 좋아요, 저. 오, 빠졌다. 오케이, 어, 착해요.
오, 방어 씨알 좋다.
하지만, 저희는 지금 다랑어를 노리기 때문에.
버려요?
아유, 아니죠. 어, 왜 그러십니까, 형님. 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죄송해요, 방생 아닙니까?
아. <laughs> 사장님 팀은 세 분이시니까 케이블 타를 안 묶을게요.
네.
드랙 풀어놨죠, 좀? 네. 지금 소리 안 들려? 난간 붙고. 난간 붙고! 부, 몸 일로 붙어, 붙어! 오케이. 후킹 제대로 들어갔어요? 네. 좋아, 좋아. 다랑하다, 이거. 하, 좋아, 좋아, 좋아. 라인 느슨해지면 안 돼요. 방금, 방금 살짝 느슨해져서 불안불안한데?
잡아줄까?
왜 구경만 하십니까? 고기 있는데! 던져요, 던져!
야, 정말 크다.
자, 일로 오면 안 돼요. 라인 일로 오면 안 돼요.
아, 잡아, 내가 갖고 있을게. 일단 잡아.
로드도 그쪽, 이쪽 오면 안 되고, 오케이. 거기서 놀아야 돼요. 맞아요.
사장님 몇 미터 내려?
한 십에서 십오 미터? 좀 깊게는 이십오 미터까지 내려가서 저키는 올라와야 됩니다. 오케이. 아까, 아까 참치 못 잡으면 뭐라고요? <laughs> 와, 이거 분명히 걸었는데 못 잡으면? <laughs>
어, 힘 빠져. 어, 힘 빠져.
봤어요? 아니, 로드가,
사장님 뭐 잡, 잡은 거 맞을 것 같아. 아, 근데 다른 거다.
예, 저, 응, 보고, 보고. 바로 올리고. 빨리빨리 올리고, 보고.
힘 빠져서 올라온다.
보인다.
보인다, 저기.
실루엣 보인다.
와, 치는 거다. 아, 아까 내가 놓쳤던 걸 네가 잡아주고.
자, 주변에 boiling도 봐주시고, 선수 boiling 잡히 뜬다. 이거 올리면 이동할게요. 빨리 가마! <laughs> 거의 다 왔습니다. 화이팅! 자, 요거 잡고 올리고 이동할게요. 올리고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아유,
나머지 대기!
뭐야?
보였는데 또 쳐들어갔어. 지금 보인다.
어.
만색이 아니?
어, 아니, 아니, 다른 거.
다른 거 크다.
어, 육자 되겠는데.
야.
오십오? 오십오, 육 되겠다. 자, 공이 한번 올라와야 돼. 머리 한번 수면에 보여줘야 돼요. 그래야지 안, 오케이.
그, 릴 풀어, 릴 풀어, 릴 풀어. 릴 풀어.
풀었어. 어.
사이즈 괜찮아. 어, 드랙 저기서 잠궈놓고. 날 뛰면 날아가니까 메탈.
아유, 고생하셨어요.
자, 일단 먼저 이동할게요. 자, 이동! 아하! 자, 옆에, 옆에 케이스 라인 감아줘요! 옆에 케이스 라인 감아줘! 잠깐 기다려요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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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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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형, 아유.
아, 웃음이 그냥 나와. 어.
감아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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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감아주고. 어, 뭐. 로드 저쪽 당겨야 돼요. 예, 당겨, 당겨, 당겨. 일로 오고, 일로 붙어요. 일로 붙어, 일로 붙어. 자, 삼 미터! 요거 올리고 이동할게요! 오케이. 얼마나 남았어요?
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
화이팅!
박수 쳐야지. 아이. 다 왔어, 다 왔어.
아, 이거 선수에서 다 잡았어야 되는데.
아니.
뜬다! 달려! 던져, 던져! 어. 왼쪽 뜬다! 던져, 던져!
아빠 신경 쓰지 말고 해.
살짝 가라앉혀요.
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보입니다. 어, 다 보여요, 지금.
쇼크리더까지 왔네. 아이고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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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.
옆에 걸렸구나. 그래서 그러구나. 바디캐치, 바디캐치. 응? 바디캐치, 바디캐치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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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하나, 둘.
오케이. 어. 오케이. 어우, 씨. 뜰채 손맛이 그냥 아주. 가마!
난 감으라 해야 돼, 이제 힘들어.
<laughs> 자, 허리 이제 너무 올릴 필요 없이. 응. 오케이. 여기서 버텨. 여기서 내려가면 안 돼. 여기서 내려가면 안 돼.
네.
감고! 어어어! 어어! 잠깐, 잠깐. 잘하면 스크류 걸린다. 아우, 씨. 스크류 걸렸어, 스크류. 여기에 버텼어야 돼. 하고 바로바로 이동했어요.
아이, 갑자기 살짝 방심한 사이 치네.
왜 이렇게 웃음이 나와?
아.
잠깐만.
일로 와요. 고기 있죠, 지금? 어, 고기 있어요, 지금.
고기도 있고.
아, 아니야. 이렇게 가요. 아이고.
아, 터졌어.
응, 이거 갖고 와요.
아,
고기 다 히트해서 그래.
아, 다 이렇게 했어요? 대박. 난 또 이, 시- 여기 내, 내 비거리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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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 아, 드디어. 터졌어요? 아하이.
바디캐치래.
손맛은 어마어마했겠는데요. 그쵸. 여기 던져주세요. 히트! 감아! 감아! 더!
내 거에 물었어, 열받게.
빨리 감아야 돼요.
빨리 잡아.
엉킨다고, 엉킨다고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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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이, 끝났어.
아!
구경하지 말고 던져요! 자, 선수 앞쪽에도 뜬다. 앞쪽에 이십 미터 앞에.
바닥에서.
자, 사장님 빨간색. 빨간색 케이블 타이.
어, 좋아, 좋아. 좋아! 아, 좋아, 좋아! 이십 미터보다 더 밑에 더 있죠?
어.
지깅으로. 한 사십 미터 될 것 같은데? 예. 아, 사이즈 될라나? 빠지면 안 돼. 화이팅. 아, 요번에 영상이 두 분이 제일 길겠는데. 아, 놓치면 영상 안 올라갑니다. <laughs> 아, 멈추면 안 되지. 예. 쉬는 건 육지 가서 배 위에서는 쉴 시간 없습니다. <laughs>
어우, 씨발.
가만히, 가만히. 가만히 돼, 가만히 돼. 오, 라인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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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스크루 들어간다. 오케이, 오케이, 다 했다. 거의 다 왔다. 오케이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오, 괜찮아. 좋아, 좋아. 한 번 더, 한 번 더 찍을 것 같다, 찍을 것 같다. 더 올려줘야 돼요. 공기 먹여야 돼. 한 번 더. 이쪽 방향으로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좋습니다, 선생님. 이야, 이거지, 이거지. 좋습니다. 하이파이브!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
어, 있잖아.
너, 너 놓치면 제가 할게요. 방어네. 오, 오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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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오케이. 됐어요. 예, 손님 거, 손님 거.
오행 잡겠죠 뭐.
그럼요. 아하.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아. 아. 어, 그럼, 그럼요. 피 빼놨기 때문에 제가 드셔도 돼요. 재밌지?
와, 왜 이렇게 많아? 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물이 있어요.